오늘은 이천십구 년 시월에 있었던 나형 삼십 번 문제 킬러 문제에 대해서 공부해 보겠습니다. 어, 가형을 보는 학생이더라도 이 나형 삼십 번 문제는 준킬러 문제라서 너무 좋은 문제예요. 그래서 가형을 보든 나형을 보든 이 킬러 문제는 꼭 다 어, 들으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동영상을 듣기 전에 다음 수학물들이기 모의고사 수능 킬러 문제 프린트 있어요. 프린트 뽑고 프린트 보시면서 동영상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A가 양수예요. A가 양수인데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이 차 함수 에프엑스가 있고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지엑스가 있는데 둘 다 영값이, 영값이 같고 그 다음에 x가 영으로 갈 때 x 에프엑스가 영이고 x가 a로 갈 때 x 마이너스 a분의 지엑스가 영이 되고 그 다음에 요거 두 개 뺀 게 영에서 a까지 적분한 게 삼십육일 때 어, f에서 g 빼고 절대 치우고 세 배 해준 값을 구하여라. 여기는 g 빼기 f인데 여기는 f 빼기 g죠. 참 여기도 그냥 어차피 절대치 있으니까 g 빼기 f라 써줬으면 좋았을 텐데 문제 내는 사람 마음이죠. 좀 헷갈리게 써놨어요. 자, 하지만 여러분 천재니까 상관없죠. 그죠? 자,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fx, gx 한번 구해볼까요? 이게 x가 영으로 갈 때 이게 영이니까 이제 요게 밑에가 영이니까 위에가 영 되겠죠. 그래서 에프엑스는 x를 인수로 가져야 되는데 x를 인수로 가져야 되는데 요걸 인수로 갔죠. 그죠? 인수로 갔는데 이거 지우고 나서도 또 여기다가 영을 집어넣은 게 영 돼야 되니까 x가 한 개만 가지면 안 되고 몇 개 가져야 x 하나 더 가져야겠죠. 그죠? 지우는 데 필요하고 또 영 넣었을 때 영 돼야 되니까 필요하고 그래서 x제곱으로 나눠지는데 이게 이 차 함수라겠죠. 이 차 함수고 최고차항 계수가 일이니까 에프엑스는 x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것도 똑같죠. 밑에가 영이니까 위에도 영이니까 지엑스가 엑스 마이너스 a를 인수로 가져야겠죠. 근데 지우고 나서도 또 h 보너스 영 되려면 하나 또 가져야겠죠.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뭐 하나 이제 삼 차식이니까 뭐 하나 더 있겠죠. 요런 식이 이제 식이 되겠죠. 그래서 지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a제곱으로 나눠지는데 근데 에프영은 아까 에프영은 여기서 영이라는 거 알았죠. 근데 조건가에서 에프영과 지영이 같다겠거든요. 근데 여기서 영이라는 거 알았으니까 지영도 영이 되니까 이 하나가 그냥 뭐가 돼? 이 남은 하나가 x가 되겠죠. 영 집어넣은 게 영 되니까 지영도 영이 되니까 x가 되겠죠. 그래서 에프엑스, 지엑스 다 구했죠. 그래서 어, 지엑스는 x 곱하기 x 마이너스 a 제곱이다. 이게 이제 일 단계 결론이고 이제 a값 구해야겠죠. a값 구해야지 지엑스가 완전히 구해지는 거죠. 다 조건이 이거죠. 요걸 정리해서 그냥 a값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삼십육 여기다 쓰고 어, 지엑스가 아까 x, x 마이너스 a 제곱 나왔고 에프엑스가 x 제곱 나왔고 영에서 a까지 적분하면 요거 전개하면 x 세제곱 되고 이에이엑스인데 x 곱하니까 이에이엑스 제곱 되고 a 제곱인데 x 곱해서 a 제곱 x가 되고 빼기 x 제곱 쓰고 적분하면 어떻게 돼요? 이게 사분의 일 x의 사승이죠. 거기다 a 집어넣으면 이렇게 되겠고 이거 삼분의 이에이 x의 삼승인데 거기다 a 집어넣으면 삼분의 이에이 사승 되겠고 이거 이분의 a 제곱 x 제곱 되는데 거기다 a 집어넣으면 어 이분의 일 a 사승 되겠고 이거 삼분의 일 x 삼승인데 a 집어넣으면 a 삼승 되고 어, 영 집어넣은 건 다 영이니까 그냥 무시해도 되죠. 그래서 요거 정리한 게 요렇게 되고 그래서 삼십육이랑 a랑 같아요. 양변에 얼마를 곱해야 돼요? 십일을 곱한 다음에 정리하면 좀 복잡해요. 이거 조립제법 써가지고 어, 육이 이제 영 되는 거 하나 찾아가지고 조립제법 쓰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여기서 근이 가질까 안 가질까 또 궁금해져. 근데 A가 양수란 조건이 문제 있었죠. 양수란 조건이 있었으니까 얘는 절대 영이 될 수가 없죠. 이건 양수죠. 이건 양수니까 영이 될 수가 없겠죠. 그래서 A가 얼마가 되죠? A가 육이 답이 되겠고, 다 구했죠. 그래서 다 구했죠. 에프엑스는 뭐죠? x제곱이고, 어, 지엑스는 뭐가 되죠? x, x 마이너스 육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다 구했죠. 다 구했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이제 구하고자 하는 게 뭐냐면 요걸 구하라겠거든요. 그러면은 지금 A가 육 나왔죠. A가 이거 육 나왔죠. 이거 육 나왔는데 육 나왔는데 어, 그러면 이제 절대치 벗겨야 되니까 A가 큰가 A가 큰가 따져야 되고, 그래서 영과 육 사이에서만 F랑 G랑 누가 더 큰가 따져야겠죠. 요걸 구해야 되니까. 그래서 예, 요거 부호를 구할게요. 영과 육에서만 이제 부호 구할게요. 그게 삼 단계 이걸 해야 되겠고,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는 에프엑스가 x제곱이고 지엑스가 엑스엑스 마이너스 육의 제곱이니까 빼고 인수분해서 정리하면 이렇게 되는데, 마이너스 x는 음수죠. 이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음수고, 엑스 마이너스 구도 이 구간에서 음수가 되죠. 얘가 음수고 음수니까 이거 두 개 곱해서 양수가 되고, 요놈의 부호가 전체 부호가 되겠죠. 얘가 양수면 양수고 얘가 음수면 음수겠죠. 근데 얘는 사가 기준이 되죠. 그래서 영과 사에서는 얘가 음수니까 얘가 음수가 되겠고, 사보다, 사와 육 사에서는 얘가 양수니까 양수가 되겠죠. 그래서 이제 적분하면 되겠죠. 이제 구하고자 하는 게 이걸 구해야 되는데 영에서 육까지죠. A가 육이니까 영에서 육까지고 이건데, 어, 여기 영에서 육까지 이렇게 되는데, 어, 영에서 사까지는 얘가 음수였죠. 그래서 부호 바꿔 쓰고, 사에서 육까지는 얘가 양수니까 그대로 쓰고, 요거 삼 차 빼기 이 차죠. 삼 차 빼기 이 차 계산하면 어, 요거, 요거 정리한 게 요것이 되겠고, 요거 정리한 거는 어, 요거랑 부호가 바뀌는데 이 더하기인데 이게 그대로 이걸 쓰고 이게 더하기를 빼기로 바꿨죠. 빼기로 바꾸고 영에서 사까지, 사에서 육까지. 이게 적분 계산할 수 있겠죠. 이게 적분 계산하면 이렇게 되고, 요거 계산하면 이렇게 되는데, 한참 계산하면 삼분의 삼백사십이 나와요. 이거는 적분 계산이니까 여러분 해보시기 바라고, 그 다음에 구하고자 하는 값은 여기다 세 배 하래요. 세 배를 하면 삼백사십이 답이 되겠죠. 수고하셨습니다. 친구들에게 카이스트 수학 박사가는 최고의 강의가 유튜브 수학물들이기 있다고 꼭 전해주시고, 앞으로도 영상 강의 계속 업로드 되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준킬러문제 킬러 문제 여기 띄운 거 다 들으시고, 특히 이과생들, 어, 과형 보시는 학생들은 다 들으시고, 나형도 나, 어, 나형 보시는 학생은 나형을 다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꿈과 목표를 이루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